물 주려고 욕실로 왔습니다. 앵두나무, 네, 이렇게 삼지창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중심 잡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 그리고 얘가 슈퍼 오디 나무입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물을 좀 줘볼게요. 나무한테도 좀 물을 줘도 되겠죠? 어차피 얘네도 식물이니까. 엄마야, 뿌리가 나와버렸네. 엄마야, 어떡하지? 어, 어떡하지 얘? 아, 어떡해. 잘렸어요. 잘렸어요, 님들. 이거 보세요. 아, 웬일이야. 아, 진짜 속, 속상하네요. 아, 진짜.
왜 뭐가 잘렸어?
어쩔 수 없지.
왜?
어, 이거 오빠. 이거 오빠.
뭔데?
뿌리 같은데? 여기서 나왔어. 물 주니까.
그 전에 거네. 그 전에 거네. 그 전에 거네.
아, 그 전에 거야? 아, <laughs> 아, 너무 다행이잖아.
프리지아, 프리지아.
아, 역시 저 우리 신랑 없으면. 아, <laughs> 아, 여러분 슈퍼 오디가, 아이고, 잠깐만요. 신랑이 지금 청소기 돌리나 봐요. 잠깐만요. <laughs> 아, 웬일이야. 아, 저는, 아, 웬일이니, 진짜. 아, 후리지아가 그, 어, 후리지아가 구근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러 해 동안 계속 잘 키울 수 있다고 그렇게 했는데, 지난번에 이제 상태 안 좋고 제가 너무 속상해하니까 이제 신랑이 대신 장례식을 치러줬단 말이에요. <laughs> 근데 그때 덜 뽑혀나갔나 봐요. 그래가지고 걔가 여기에 있었나 봐요. 그러면 걔는 얘 슈퍼오디 뿌리가 아니네요. <laughs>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아, 네, 여러분 혹시 저 때문에 <laughs> 잘못된 상식을 갖고 가시면 안 되니까 정정합니다. 네, 뿌리가 아니고요. 네, 후리지아 그때 심었었던 그 구근이 나온 거라고 합니다. 아, 너무 다행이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이파리들에게도 물을 좀 주고, 그리고 이제 근데 앵두나무 얘 있잖아요. 웬일이니? 얘, 얘, 얘 새싹이 좀 많아요. 보면은 어디 여기 보이시죠? 여기도 그렇고 좀 전체적으로 좀 봄 느낌이에요. 이렇게 좀 기대가 됩니다. 아, 너무 기대하면 안 되는데 식물 키울 때. 자, 일단은 물을 꼼꼼하게 잘 주고 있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얘네도 식물이니까 다 줘도 되겠죠? 여기까지? 다 위에까지? 네, 이렇게 다 흠뻑 줬습니다. 지금 그 코스트코에서 데려와가지고 제가 일하고 출근하느라고 바로 못 심어줬거든요. 그래서 좀 흠뻑 주려고 하고요. 여기 보시면 예전 흙이 좀 나왔는데 이제 얘네가 새 흙에 잘 적응을 하는 게 관건인 것 같고, 음. 이제 물은 언제까지 줘야 되는가 하시는데 지금 보면은 밑에 물이 이렇게 흘러나와요. 그래서 그때까지 이렇게 주시면 되고, 아니면 시간 좀 넉넉하시면은 이렇게 물을 한번 쭉 주고 그 다음에 한 이삼십 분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물 빠지는 거 보고 한 번 더 쭉 줘가지고 전체적으로 물이 잘 전달될 수 있게 그렇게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이제 다시 제가 좀 용기를 얻었으니까 물 세기를 좀 키워볼게요. <laughs> 아, 뿌리 뽑힌 줄 알고 엄청 속상했네. <laughs> 자, 이렇게 골고루 물을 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물 줄 때 제가 예전에 참 많이 했던 실수인데 이 가운데 기둥 쪽에 많이 주잖아요. 그러면 그쪽 흙이 파이더라고요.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많이 주면서 가운데도 마지막에 이렇게 주는 그런 식으로 주면은 가운데 흙이 덜 파이고, 가운데 쪽에 아무래도 흙이 있어줘야지 잡아주니까 기둥을, 그런 것도 좀 같이 보시면서 하시면 더 좋고요. 그다음에 이제 물을 주고 나면은 얘네가 사이가 조금 비잖아요, 공간이. 그러니까 여기를 한번 이렇게 눌러주는 것도 방법이죠. 오, 단단해요. 제가 눌러줄 게 없네요. 제 힘이 굉장히 센 편인데 지금 뭐 제가 해줄 게 없습니다. 자, 이렇게. 음, 얘는, 얘는 아니네요. 좀 잘 눌러줘야겠다. 어떻게 해야 되지? 네. 잘 눌러주면 네, 된 것 같고, 지금 이렇게 보시면 물이 쪼르륵 나오죠. 이렇게 하면 밑에까지 다 잘 갔다 이건데요. 얘도 그럴까요? 볼까요? 네, 얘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삽목은 네, 현재까지는 다분히 성공적인 것으로 보입니다. 좋은 소식 가지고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이 아이들 잘 돌보고 있을게요. 다음 시간에 또 봬요, 여러분. Thank you. I love you. Bye bye.